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필리핀 국제결혼 굉장히 까다롭죠? 그리고 필리핀 초청 굉장히 까다롭죠? 예, 다른 나라의 초청도 까다롭지만 오늘은 아, 필리핀 초청에 관해서 예, 어떤 비자, 어떤 것들을 제대로 좀 준비를 해야 될까 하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이겁니다. 예, 왜냐하면 예, 다른 나라에 비해서 상당히 좀 까다로운 점도 있다. 예, 그것은 아, 현지에서 진행하는 사증을 심사하는 그 사증 담당 영사분께서 아, 이것을 전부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한국의 불법 체류자가 늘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까다롭게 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뭐 영사가 고의적으로 한국 사람을 골탕 먹이려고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 우선 여러분들이 이제 필리핀 분과 혼인을 한다. 예, 이럴 경우에 과연 그 비자 서류가 제대로 나올 수 있을까 하는 점을 먼저 설명을 드린다면, 에, 원칙적으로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한국인 배우자 되시는 분이 필리핀에 입국해서 먼저 결혼식을 하고 뭐 혼인신고를 하는 것이 굉장히 편리하시죠. 왜냐하면 우선 필리핀에 여러분들이 가시게 되면 필리핀 주재 아, 대한민국 대사관이죠. 예, 거기 들려서 아, 미혼증명서를 발급받는 거죠. 이것을 뭐 정식 용어로는 혼인성립 요건의 구비증명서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발급받아서 이제 예, 필리핀 시청에 제출하고 그 그로부터 예, 십오 일이 지난 뒤에 이제 혼인의 진행을 이제 할 수 있는데요. 뭐 이러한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이 좀 다른 나라와는 사뭇 다르다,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결혼중개업체 분들이 좀 꺼리는 나라가 사실은 필리핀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아, 필리핀에서 어, 결혼중개를 잘못하게 되면은 아, 이것은 인신매매범으로 처벌을 받기 때문입니다. 예, 그리고 아, 한 장소에서 두 명 이상을 맞선을 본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즉시 예, 또 거기에 해당하는 예, 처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예, 필리핀 분과 혼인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어, 어떻게 보면 까다롭다, 또는, 어, 이 지금 발달되어 있는 지금 세상에서 그렇게 인신매매범이 있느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필리핀에는 여러분들이 국제결혼 중개업체를 운영하신다면 인신매매범으로 몰릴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한 장소에서 한 명만 맞선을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다면 문제가 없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이제 중개업체는 오늘은 좀 제외를 하고, 아, 우선 아, 개인들이 요즘에는 많이 그 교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교제하시는 분도 있고, 또 지인의 소개를 받아서 교제하시는 분, 또는 필리핀 여행을 갔다가 만나서 교제를 하시는 분, 뭐 기타 여러 가지 유형의 에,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이 이제 한국에서부터 혼인신고를 꼭 하고 싶다. 예를 들면, 아, 나는 몸이 좀 불편하고, 어, 또 필리핀 배우자가 먼저 한국에 와서, 어, 좀 우리가 살고 있는 것들을 본다면, 에, 바로 혼인신고를 할 수 있도록 서류를 가지고 온다면 좋겠다. 예, 굉장히 좋은, 아니죠. 예, 좋은 생각이고요. 아, 그러나 뭐가 문제가 될까요? 필리핀 분이 한국에 오려면 비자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 혼인신고도 안 했는데 비자를 준다? 예, 이것은 굉장히 어렵죠. 예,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관광을 통해서 이제 한국에 올 수는 있겠죠. 관광 비자를 받아서 관광도 하면서, 아, 관광 일정 중에 하루 쉬는 날이 있습니다. 하루는 이제 자율 관광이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단체 관광으로 오셔도, 예, 여러분들이, 예, 일을 충분히 이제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좀 까다로운 것은 관광을 좀 길게 <laughs> 오시면 좋겠다는 거죠. 왜냐하면 필리핀 분이 그 한국에서 혼인신고할 서류를 다 가지고 오셨다고 하더라도 주한 필리핀 대사관, 예, 한국에 있는 필리핀 대사관에서, 예, 혼인요건 인증서를 발급받아야 되기 때문에, 예, 한, 한국에 있는 필리핀 대사관을 방문하면 최하가 삼 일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접수를 하고 나중에 찾으러 가야 되는 날짜까지 삼 일이 되고 공휴일을 제외한 날짜입니다. 그렇다가 보면은, 예, 뭐 짧은 관광 코스로 왔다면 부족하겠죠. 이럴 경우에 이제 개별 관광으로 올 수도 있는데, 개별 관광은 실질적으로 비자 허가가 잘 되지 않는다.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예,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초청을 하면 될 것 아니냐 이러는 분들도 있어요. 예, 초청은 비자가 잘 안 나온다. 그래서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제 한국분이 필리핀부터 혼인신고를 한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좀 단점은 있겠죠. 단점은 뭐, 어, 결혼증명서가 좀 늦게 나온다. 아, 그리고, 어, 비자 심사 기간이 또 있을 것이고, 이런 단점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어, 비자를 설명한다면서 너무 장황하게 설명하는 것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아, 비자에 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자, 필리핀 비자를 여러분들이 이제 받는 건 아니잖아요. 필리핀에 있는 분이, 에, 한국 대사관에다가 비자 신청을 하죠. 그것을 이제 사증 신청서라고 하는 건데요. 예, 그것을 이제 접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한국에서 이제 초청장이 가 있다 이거죠. 그럼 초청장이나 뭐, 어, 기타 필요한 서류들이 쭉, 어, 잘 보내졌는데, 예, 비자 발급이 상당히 어렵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준비를 한 서류들을 다 보냈는데 혹시 이제 뭐 누락이 됐다거나 약간 좀 그 착오가 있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뭐 이제 급여 명세서를, 아, 현재까지 근무하면 일월, 이월까지 그것도 발급을 받아서 보내라. 이럴 경우에, 아, 기타 나라에서는, 예, 이메일로 보내라. 이렇게 이제 영사님들이 특별히 배려를 해 줄 수도 있지만, 어, 필리핀은 원본 자체를 보내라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원본을 어떻게 하면 빨리 보내야 될지, 또 이것도 언제까지 보내야 될지 이러한 궁금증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에, 여러분들이 좀 수고스럽지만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곳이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다음에 이제 이 그 신청서, 초청장이죠. 초청장의 작성 이런 것들을, 아, 지금은 시대가 사실은 컴퓨터화된 시대죠. 사실은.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자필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예, 자필로 작성을 해야 됩니다. 굉장히 까다롭죠. 그래서 자필로 작성을 하려면 뭐 여러 장 이제 망가뜨리고 그러는 경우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예, 수정이 잘 되지 않죠. 한 장 다시 뽑아서 또 해야 되고 이런 그 노력도 또 필요하다. 예, 그래서 굉장히 그 우리가 중요한 사항이 있는 곳이, 에, 필리핀의 그 초청을 하시는 분들이 좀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예, 그것은 이제 그렇게 이제 우리가 잘 보내줘야만, 에, 심사를 하시는, 네, 영사님께서 제대로 좀 잘 보실 수 있고 진정성이 느껴졌을 때 이제 그 비자의 허가를, 다시 말하면 사증 신청이죠. 예, 그것을 한 것에 대한 비자의 허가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 그 원본 자체를 요한다. 이것이, 에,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는 거와는 많은 사뭇 다르다, 이런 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뭐 행정사님이나 뭐 변호사님, 그리고 뭐 법무사님도 계시겠죠. 에, 그리고 개인이 하든 누가 하든, 예, 항상 그 초청하시는 분을 옆에 앉혀놓고 가르쳐 주시면서 그분이 작성을 하실 수 있게 해야 되시는 거죠. 예, 굉장히 까다롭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 아무튼 그러한 점들이, 예, 다른 나라와는 다르고, 예, 필리핀은 유일하게도 이혼이 허락되지 않는 나라잖아요. 예, 이제 지구상에 이혼이 안 되는 나라는 필리핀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것도 시대에 맞지 않는 건데, 예, 필리핀 정부에서 먼저 두, 두테르테인가요? 예, 그 대통령께서, 음, 이혼에 관한, 음, 그 법률이 통과되도록 노력을 했으나 이루지 못하고 결국 이제 퇴임하고 다른 분이 또 대통령이 되셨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직도 지구상에 이혼이 없는 나라는 필리핀이다. 예, 이래서, 어, 필리핀에 대한 그 궁금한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기가 지금 사귀고 있는 필리핀 분이, 아, 혼인을 과거에 했기 때문에 그 현재 피에스에이라는, 예, 그 다시 말하면 이제 통계청이죠. 통계청에 혼인이 돼 있기 때문에 미혼 증명서를 발급을 못 받는다. 실질적으로는 같이 살질 않는데, 예, 그래서, 아, 한국 분과 혼인을 할 수 없다. 이런 결론이 또 나오지 않겠습니까? 또 두 번째 결론은 한국 분과 혼인을 했었는데 한국에서 이혼을 하고 본국으로 돌아갔다. 그런데, 에, 다시 이제 다른 분과 혼인을 하려고 하니까 한국 분이 거기에 아직도 남편 또는 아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 혼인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법률상 혼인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예, 이런, 어, 문제들이 산적해 있는 곳이 바로 필리핀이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예, 전화를 주시는 것이죠. 아, 그러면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지만, 아, 그 사실 이제 그 혼인의 무효를 받으면 혼인 자, 이혼이 안 되니까 혼인 자체가 무효로 되면 다른 분과 혼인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길은 현재. 그래서 필리핀에서는 그 변호사님들이 짭짤하게 수입을 <laughs> 올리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것인데, 이것도 역시 에, 빠르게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 상당한 기간 고민을 해야 되는 이러한 문제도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필리핀 에, 분과 이제 교제를 하고 있거나 이런 분들이라면 아, 제 영상을 참고를 하셔서 궁금하신 점은 미리미리 상담을 하시는 것이 좋겠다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사실은 궁금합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아, 필리핀에 관한 정보를 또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